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이 최근에 청소년 문제가 너무 심각하고 굉장히 많은 문제가 많다 이렇게 하는, 저는 우리 교회 학생들을 보면서 야, 이 아이들 때문에 우리 사회가 희망이 있구나, 우리 미래가 진짜 희망이 있구나, 그래서 저는 정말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들을 Remnant라 부르기로 했어요. Remnant란 뜻은 남은 자 그런 뜻이에요. 이 시대의 진짜 마지막 남은 자로 시대를 변화시킬 사람들, 역사를 변화시킬 사람들, 이 주역들이 우리 청소년이 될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2장 10절로 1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 땅의 우주 만물을 다 하나님이 창조하셨거든요. 누가 이제 바닷가에서 좋은 손목시계를 주었는데 이분이 말하기를 이건 오랜 세월 동안에 파도가 깎이고 깎여서 유리가 깎여서 어쩌다가 이 바늘침이 이렇게 조립되고 시계가 조립돼 가지고 이런 시계가 나왔다. 이러면 다 미쳤다고 하겠지요. 누가 만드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오랜 세월 동안 진화 과정이 아니고 하나님이 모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최고의 주인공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버립니다. 그때부터 인간에게는 모든 문제가 다 옵니다. 이 땅의 모든 문제는 그때부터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죄와 지옥과 사단 권세가 이 땅을 꽉 메우고 있는 거예요. 이걸 해결해 보려고 인간은 지금까지 엄청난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발전시킨 것이 학문이기도 하고 철학이기도 하고 과학을 발전시키고 별의별 걸 다 노력해 보았어요. 인간의 노력으로, 인간의 것으로는 절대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보내기로, 하나님의 외아들 독생자이신 그리스도를 보내기로 작정하신 겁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이 가운데 다 지옥 권세, 죄의 권세, 사단 권세에 죽어갈 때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보내셨다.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셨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끝내시고 부활하셔서 복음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합니다. 네, 이건 자격증 시험이 아니에요. 하나님 위에 주신 권세. 이 축복을 누리며 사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 크리스찬이라 그렇게 부릅니다. 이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들이 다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많은 우리 청소년들, 렘넌트들은 이 축복을 어릴 때부터 발견한 사람들이에요. 저는 이들을 정말 지도하면서 이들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나라를 축복하실 것이다. 이들이 주역이 될 때 하나님은 이들 때문에 이 시대를 복을 주실 것이다. 남북 통일 이후에도 저는 복음 통일이 되기를 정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때도 하나님은 이들 때문에 이 시대를 치유하실 것이다. 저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우리 렘넌트들을 키웁니다. 오늘 이 준비는 다 우리 렘넌트들이, 우리 청소년들이 스스로 다 준비한 거예요. 이걸 보면서 야, 이건 하나님의 축복이다. 저는 이런 교회들이 많아지면 이 사회는 반드시 변한다고 생각해요. 오늘 여러분 오신 거 정말 환영하고 오늘 그리스도가 주 되심의 축복이 여러분에게도 개인적으로 누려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